신명기 십팔 장. 제사장 일을 맡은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과는 달리 땅을 유산으로 나눠 받지 못합니다. 제사장들은 주께 바쳐지는 제물을 먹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유산으로 땅을 나눠 받지 않는 것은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주가 곧 그들의 유산이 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소나 양을 주께 제물로 바치면 제사장은 그 제물을 바친 사람에게 그 제물의 앞다리 하나와 두 턱과 내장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즙, 기름, 처음 깎은 양털도 제사장에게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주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 가운데서 레위 지파를 선택하여 그들로 하여금 자손 대대로 성전에서 주를 섬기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성읍들 중 어디에 살든 레위 사람들은 원하기만 하면 주께서 지정하신 성소로 찾아가서 이미 그 성소에서 봉사하고 있는 다른 자기 형제들과 마찬가지로 그도 역시 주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에게는 성소에 있는 다른 레위인들과 똑같이 제물의 몫을 나누어 받을 권리가 있게 됩니다. 물려받은 가산을 팔아서 받은 돈이 그에게 따로 있더라도 그것과는 상관없이 제물을 나눔에 있어 그 사람도 당연히 한 몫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곳의 민족들이 행하는 가증스러운 풍속을 본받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중에는 아들이나 딸을 불태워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또 점쟁이나 무당이나 박수에게 점치는 사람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문을 외는 자나 죽은 사람의 넋을 불러내는 자에게 자기 인생의 일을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주께서 크게 미워하실 것입니다. 그 땅에 사는 백성이 바로 그런 짓들을 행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여러분 앞에서 쫓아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흠없이 온전하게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쫓아낼 민족들은 점쟁이나 무당의 말을 듣지만 여러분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그런 방식으로 사는 것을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주께서는 여러분의 동족 가운데서 나와 같은 예언자 한 사람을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께서 세워주신 예언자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호렙산에서 모였을 때 여러분이 주께 간구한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우리가 다시는 우리 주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해주시고 다시는 그 큰 불을 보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죽을 것만 같습니다. 그때 주께서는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말이 옳다. 내가 그들의 동족 가운데서 너와 같은 예언자 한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 그 예언자의 입을 통하여 내가 그들에게 말하겠다. 내가 예언자에게 명령하면 그가 그들에게 그대로 전하도록 하겠다. 그가 내 이름으로 말할 때에 누구든지 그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내가 벌을 내릴 것이다. 또 어떤 예언자든 내가 명령하지도 않았는데 제멋대로 내 이름을 내세우고 말하거나 혹은 다른 신들의 이름을 내세우며 말한다면 그 예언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은 그 말이 주께서 명하신 말씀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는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언자가 주의 이름으로 선포한 내용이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것은 주께서 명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제멋대로 예언을 한 것이므로 여러분은 그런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편 백오 편. 너희는 주께 감사를 드리고 그분의 이름을 불러라. 주께서 하신 일들을 문나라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라. 그분께 찬양의 노래를 불러드리고 그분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전하여라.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를 찾는 이들은 마음으로 진정 기뻐하여라. 주님을 찾고 그분의 능력을 구하여라. 너희는 언제나 주님의 얼굴을 찾고 구하라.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과 기적들을 생각하고 또한 주께서 내리신 심판을 기억하여라. 주의 종 아브라함의 자손들아, 주께서 택하여 뽑아내신 야곱의 자손들아, 그분은 우리 주 하나님 주시니 그분께서는 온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신다.
주께서는 자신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고 자신이 명하신 말씀을 자손 만대에 이르도록 생생하게 기억하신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이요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워지신 율례이고 이스라엘과 맺으신 영원한 계약이니 곧 내가 너희에게 가나안 땅을 주어 너희 자손 대대로 유산이 되게 하리라 하고 하신 말씀이다. 그때에는 너희의 수요가 극히 적었고 그 땅에서 나그네로 지냈으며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정처 없이 떠돌아다녔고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헤매고 다녔다. 그러나 그때에 주께서는 아무도 너희를 억누르지 못하게 하셨고 너희를 지켜주시려고 왕들을 꾸짖으며 말씀하시기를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자들에게 손대지 말며 내 예언자들을 해치지 말라 하셨다. 그 뒤에 주께서는 가나안 땅에 심한 기근이 들게 하시어 모든 양식을 다 끊어버리셨다. 그러나 주께서는 그들보다 먼저 한 사람을 보내셨으니 곧 이집트 땅에 노예로 팔려간 요셉이었다. 사람들은 요셉의 발에 착고를 채우고 그의 몸에 쇠사슬로 묶었지만 마침내 요셉의 예언이 모두 들어맞게 되었으니 곧 주의 말씀이 그의 진실함을 입증해 주었도다. 그러자 이집트 왕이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풀어주었으니 뭇 백성의 통치자인 왕이 그를 석방한 것이다. 그런 뒤 이집트 왕은 요셉에게 나라 살림을 전부 맡기고 자기 소유의 모든 재산도 관리하게 하였으며 이집트의 모든 관료들을 그의 뜻대로 가르치게 하였고 또한 원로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게 하였다. 그 무렵에 이스라엘이 이집트로 내려갔으니 곧 야곱이 함 족속의 땅에서 나그네로 몸부쳐 살게 된 것이다. 주께서는 이집트 땅에서 자기 백성들을 크게 불어나게 하셔서 그들의 대적들보다도 더욱 강성하게 하셨다. 이에 주께서는 이집트 사람들의 마음을 변하게 하셔서 자기 백성들을 미워하게 하셨다. 그리하여 이집트 사람들은 온갖 속임수를 쓰고 간교한 음모를 꾸며 주의 종 이스라엘을 크게 학대하였다. 그러므로 주께서는 자기 종 모세와 더불어 직접 택하신 아론을 이집트 왕에게로 보내셨다. 모세와 아론은 이집트 백성에게 하나님의 표적을 보였고 함 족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을 베풀었다.
주께서 이집트 땅에 흑암을 보내시어 온 땅을 칠흑같이 어둡게 하셨지만 이집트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을 배척하고 그분의 명령에 따르지 않았다. 주께서는 나일강의 물을 모두 피로 바꾸어 물고기를 모조리 죽이셨고 그 땅의 방방곡곡에 개구리 떼들로 우글거리게 하셔서 심지어 왕의 침실에까지 넘쳐나게 하셨다. 주께서 명령하시니 파리떼와 모기떼가 가득 몰려들어 이집트 온 땅에 득실거렸다. 또 주께서는 비 대신에 우박을 그 땅 위에 쏟아붓고 온 땅에 번쩍거리는 번갯불도 보내셨다. 그리하여 포도나무들과 무화과나무들을 죄다 꺾어버리시고 이집트 땅에 있는 나무란 나무는 모조리 산산조각 내버리셨다. 또 주께서 명령하시니 어디선가 메뚜기 떼가 수도 없이 날아들어 그 땅에 돋아나 있는 푸른 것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갉아먹었고 그 땅의 밭에서 나는 열매란 열매는 모조리 삼켜버렸다. 그런 뒤 마침내 주께서는 이집트 땅의 모든 처음 난 것들, 곧 모든 기력의 시작인 그 땅의 맏이들을 모조리 죽이셨다. 그러고 나서야 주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은과 금을 많이 챙겨서 그 땅에서 나오게 하셨으니 이스라엘 각 지파 사람들 가운데 병든 자나 약한 자가 하나도 없이 모두 당당하게 걸어 나왔다. 그때 이집트 사람들은 온갖 재앙들로 인해 두려워 벌벌 떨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땅을 떠나가자 오히려 기뻐하였다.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 하나님께서는 뜨거운 낮에는 구름을 펼쳐 가려주시고 추운 밤에는 환한 불로 길을 밝혀주셨다. 백성들이 먹을 것을 달라고 부르짖으면 주께서는 메추라기를 가득 몰아주셨고 또한 하늘에서 먹을 양식을 풍족하게 내려주셔서 모두가 배불리 먹게 하셨다. 또 백성들이 목마를 때 주께서는 바위를 쪼개어 물이 펑펑 솟아나게 하셨으니 그 물이 강물처럼 흘러 마른 땅을 적셨도다. 이 모든 것은 주께서 하셨던 거룩한 약속, 곧 주께서 자기 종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약속을 잊지 않고 다 기억하고 계셨기 때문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자기 백성들로 기쁨에 가득 차서 나오게 하셨고 자신이 택하신 백성들로 환호성을 지르며 나오게 하셨다. 그런 뒤에 주께서는 문나라 백성들이 살고 있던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니 곧 다른 이방 민족들이 애써 일군 땅을 자기 백성들에게 물려주어 그들의 차지가 되게 하셨다. 주께서 이렇게 하신 까닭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고 또 주의 법도를 따르게 하시기 위함이었다. 할렐루야.
이사야 사십오 장. 이것은 주께서 기름 부어 세운 자인 고레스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다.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어 주어 그로 모든 민족들을 굴복시키게 할 것이다. 그 앞에서 온 땅의 뭇 왕들이 자기들의 허리띠를 풀게 할 것이고 그가 가는 곳마다 내가 성문을 활짝 열어 젖힐 것이며 성문이 다시 닫히는 일이 없게 하겠다. 주께서 고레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 앞에 먼저 가서 모든 장애물들을 없애고 모든 험하고 거친 데를 평평하게 만들어 놓겠다. 청동 성문도 다 부수어 버리고 무쇠 빗장도 죄다 부러뜨려 놓겠다. 나라들과 민족들마다 꼭꼭 숨겨놓은 각종 보물들과 몰래 감추어 놓은 귀한 재물들을 몽땅 네게 넘겨주겠다. 그러면 너 고레스는 너를 지명하여 부른 자가 바로 나 주임을 알게 될 것이고 너를 불러서 사용하는 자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지만 내가 너를 불러서 네게 영광스러운 칭호를 주었다. 그 까닭은 나의 종 야곱 곧 내가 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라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부른 것이다. 나는 주다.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그러므로 고레스야, 비록 너는 나를 알지 못하지만 내가 너를 강하게 하고 네게 필요한 능력을 줄 것이다. 그리하여 내가 너를 통해 나의 권능을 널리 나타낼 것이다. 해가 뜨는 곳에서부터 해가 지는 곳에 이르기까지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나 말고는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겠다. 그렇다. 진실로 나는 주다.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나는 빛도 만들었고 어둠도 지었다. 평화도 주고 재앙도 불러일으킨다. 나 주가 홀로 이 모든 일을 집행한다. 나 말고 없다. 너 하늘아, 위에서 공의를 비처럼 쏟아부어라. 너 창공아, 너도 정의를 비처럼 쏟아부어라. 너 땅아, 너도 활짝 열려서 구원의 싹을 틔우고 의도 쑥쑥 자라나게 하여라. 나 주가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였노라. 보라, 질그릇 조각들 가운데에서도 가장 작은 한 조각에 불과한 자가 어찌 감히 자기를 빚은 자와 더불어 다툴 수 있겠느냐. 진흙 한 덩이가 어찌 감히 자기를 주무르는 토기장이를 향해 너는 도대체 무엇을 만들고 있는 것이냐 하고 따질 수 있겠으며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 어찌 감히 손으로 만든 자에게 너는 어찌 이리 손재주가 없느냐 하고 불평할 수 있겠느냐.
그런 자들에게는 재앙이 임할 것이다. 또 자기 아버지에게 왜 나를 이 모양으로 낳았느냐 하고 따지거나 자기 어머니에게 도대체 왜 나를 이런 모양으로 낳느라고 그런 고생을 하였느냐 하고 원망하는 자식들아, 너희에게 재앙이 임할 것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너희가 무엇이라고 어찌 감히 내가 낳은 내 백성의 장래일에 대해 내게 따져 묻는 것이냐. 어찌 감히 내가 내 손으로 행한 일에 대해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는 것이냐. 땅을 만든 자도 나요. 그 땅 위에 사람을 창조한 자도 바로 나다. 내가 내 손으로 직접 하늘을 펼쳐놓았고 공중의 뭇 별들에게 명령하여 각자 제자리에 가 있도록 하였다. 이제 고레스를 일으켜 세운 자도 바로 나다. 내가 나의 의로운 목적을 이루기 위해 그를 지명하여 불렀다. 그러므로 나는 그가 가는 모든 길을 곧게 펴서 평탄하게 만들어 놓을 것이다. 장차 그는 무너진 내 성읍들을 재건하고 바벨론 땅으로 끌려간 포로된 내 백성들을 해방시킬 것인데 어떠한 보상이나 대가도 받지 않고 그렇게 할 것이다. 이는 전능하신 만군의 주께서 하신 말씀이다. 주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다. 그날에는 이집트 사람들이 수고하여 얻은 재물과 구스 사람들이 장사해서 얻은 재물을 손에 들고 너를 찾아와 너를 따르게 될 것이다. 키가 크고 체격이 건장한 스바 사람들도 너를 찾아와 너를 따르게 될 것이다. 그들은 마치 사슬에 매인 포로들처럼 내게 굴복하고 내 앞에 엎드려 고백하기를 과연 하나님께서 당신들과 함께 계십니다. 참으로 하나님 외에는 온 세상에 다른 신이 없습니다 할 것이다. 오 구원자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진실로 주께서는 자신을 숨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온갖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자들은 예외 없이 모두 절망하고 큰 수치와 치욕 가운데서 스스로 멸망할 것이지만 오직 이스라엘은 주께 도움을 받아 언제까지나 구원을 누리며 평안히 살 것입니다. 주를 섬기는 그들은 언제까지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고 영원토록 치욕을 겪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을 지으신 주, 땅을 창조하시되 땅의 모양을 조성하시고 그 기초를 굳게 하셔서 모든 피조물들이 살 수 있도록 견고하게 땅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나는 주다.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나는 어두운 곳에 숨어서 은밀하게 말하지 않았다.
나는 야곱의 자손들에게 나를 찾아봤자 괜히 헛수고만 할 뿐이다 하고 말하지 않았다. 나 주는 진실만 말하고 언제나 옳은 것만 선포한다. 뭇 민족들 가운데 살아남은 자들아, 너희는 모두 모여서 내게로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로 만든 우상을 가지고 다니면서 구원해 주지도 못하는 신에게 구해달라고 비는 자들아, 너희는 참으로 무지한 자들이다. 너희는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 서로 이야기해보라. 함께 모여 의논해보고 내게 대답해보라. 오늘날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너희에게 알려준 자가 누구더냐. 오랜 옛적부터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너희에게 일러준 자가 도대체 누구더냐. 바로 나 주가 아니더냐. 나 외에는 다른 신은 없다. 나는 공의를 세우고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다. 정녕 나 말고 다른 신은 없다. 너희 땅끝에 흩어져 사는 모든 자들아, 모두 내게로 돌아와서 구원을 받아라. 오직 나만 하나님이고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내가 나 자신을 두고 맹세한다. 내가 내 입으로 의로운 말을 발했으니 그 말이 절대로 헛되이 되돌아오는 일은 없을 것이다. 결코 번복되는 일이 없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보라, 장차 그날에는 온 세상 만민이 내 앞에 무릎을 꿇고 내 입으로 맹세를 할 것이고 온 땅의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의 혀로 내 앞에서 신앙 고백을 할 것이다. 그때 그들은 나를 두고 고백하기를 오직 주께만 공의와 권능이 있다 할 것이다. 그렇지만 나에게 화를 내며 대항하는 자들은 큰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러나 그날에 이스라엘의 자손들은 모두 나 주에게서 의롭다 하는 인정을 받고 큰 영예를 누릴 것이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그때 나는 하늘에서 또 하나의 크고도 기이한 표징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일곱 천사가 땅 위에 내릴 마지막 일곱 재앙을 가지고 있는 광경이었는데 이 일곱 재앙이 끝나면 하나님의 진노도 끝나게 됩니다. 나는 또 불이 섞여 있는 유리 바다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 유리 바닷가에는 짐승과 그 짐승의 우상과 그 짐승의 이름을 나타내는 숫자를 이긴 사람들이 서 있었는데 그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거문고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거문고를 타면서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주님께서 하시는 일은 어찌 그리 크고도 놀라운지요. 만민의 왕이시여, 정녕 주님의 길은 의롭고도 참되십니다. 주님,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자가 누구겠으며 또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을 자가 누구겠습니까? 오직 주님만이 홀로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민족과 나라가 나와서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드릴 것입니다. 이는 주님께서 하신 의로우신 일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내가 또 보니 하늘에 있는 증거의 장막, 곧 하늘 성전이 열리고 그 성전에서 일곱 천사가 땅 위에 내릴 일곱 재앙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천사들은 깨끗하고 고운 모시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금 대접을 일곱 천사들에게 하나씩 주었는데 그 일곱 금 대접에는 각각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늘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에서 나오는 연기로 가득 차 있었으므로 일곱 천사가 땅 위에 일곱 재앙을 다 쏟아 부을 때까지는 아무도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